삼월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벽기도로 사랑하는 교우들과 함께 하루의 시작을 출발하고자 이렇게 말씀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영상도 그리고 저도 또 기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서툴기 때문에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도 말씀으로 묵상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새벽기도를 날마다 주께로 저희 교회 큐티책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 교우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만 삼월달, 사월달 요한복음과 이사야서로 진행이 됩니다. 요한복음 오늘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백사십오 면인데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힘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 읽을 때 가능하신 분들은 같이 말씀들을 소리 내어서 그렇게 같이 한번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말씀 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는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니고데모와의 만남 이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대 땅에서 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 요한도 그때 다른 지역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유대인들이 요한에게 한 가지 사실을 일러 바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다 거기로 몰려가고 있다는 그런 사실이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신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오늘 이 이십육 절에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표현은 다라고 하는 단어하고요. 또 그에게로 가더이다라고 하는 동사를 굳이 현재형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사람들은 요한의 감정을 자극해서 질투를 불러일으키고자 하는 의도가 숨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 대지입니다. 비교의식에서 자유로운 사람. 유대인들이 지금 세례 요한의 마음에 불을 지르고 있습니다. 당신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제는 지금 무명의 랍비 예수에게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발이었어요. 그런 일이 혹시 실제로 있어도 그냥 아무 말 안 하면 될 텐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오히려 더 과장된 표현을 사용해서 그렇게 이 세례 요한의 마음을 그렇게 분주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고 사탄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헤집어 비교의식과 경쟁의식에 흔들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갈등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사탄이 하는 작업입니다. 비교의식에 물들게 되면 사람에게서는 일반적으로 크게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째로 소극적인 사람은 자신을 초라하게 생각하면서 작아집니다. 작은 두 번째로 적극적인 사람은 원망과 불평을 하며 비판의 말을 쏟아내게 되죠. 이 모두 다 비교의식에 물들 때 나타나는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경쟁심을 부추기는 사람들 말 앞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즉 하늘의 하나님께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내게 또 예수님께 그런 일을 하시도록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런 사역을 하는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사람됨의 크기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믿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성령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자신의 뜻을 따라 여러 가지 은사를 나누어 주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사란 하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하늘나라의 뜻을 이루어가고자 당신의 일꾼들에게 각각 다른 다양한 은사들을 나누어 주셔서 사역을 진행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따라 내 몫의 사역을 감당하면 됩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에 주님은 우리가 얼마나 큰 일을 또 작은 일을 했는지를 보고자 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서 그 은사를 따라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얼마나 신실하게 진실하게 살았는지를 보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달란트의 교훈이지요. 하나님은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주신 이들을 보면서 칭찬을 하실 때 동일하게 칭찬을 하셔요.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전능하신 그분에게는 큰 것도 작은 것이며 작은 것도 큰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크냐 작으냐가 아니라 삶의 태도입니다. 삶의 태도. 성실, 성실, 성실한, 신실한 삶의 태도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성실하고 신실하게 사는 것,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남의 은사를, 남의 인생을 질투, 남의 삶의 자리를 질투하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비극이 시작됩니다. 유명한 지휘자 레너드 번스타인에게 누군가 오케스트라에서 가장 구하기 힘든 연주자는 어떤 파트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그의 대답은 제이 바이올리니스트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제일 연주자는 많지만 그와 함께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어줄 제이 연주자 찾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 애로는 만일 아무도 제이 연주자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면 오케스트라의 아름다운 음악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하나님도 당신의 오케스트라에서 자신의 소명을 따라 그 위치를 지킬 수 있는 제이의 바이올리니스트를 찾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았고 그 길을 따라 걸어갔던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비교의식에서 자유롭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의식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은사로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비교의식에 사로잡혀 절망하거나 또 원망과 불평으로 인생을 허비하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나의 자아보다 예수님이 더 중요한 사람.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은 삼십 절 말씀이에요. 삼십 절은 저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아니라. 근데 여러분, 이 고백보다 어려운 고백이 또 어디 있을까요? 나는 약해져도 좋다, 이 쇠도 좋다는 고백은 자아를 가지고 있는 인생들로서는 정말 어려운 고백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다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을 살펴보면 우리의 신앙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죠. 나도 잘 되고 예수님도 잘 되고.
사실 이 신앙도 여러분 그 못된 것은 아니에요. 나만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도 그래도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저는 주님, 저는 어떻게 되어도 좋으니 예수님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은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자아를 가지고 있는 인생이고 욕심을 가지고 있는 인생이기에 정말 쉽지 않은 고백이죠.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가 힘을 잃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자리합니다. 자아의 실체가 뭔지, 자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가르치지 않고 배우지 않기 때문에 간증, 뭐 아름다운 간증은 곳곳에 넘쳐나지만 자아가 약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가르침과 배움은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히 예수 잘 믿는다는 사람도 만나보면 다들 자기 자신 자아가 살아서 벌떡벌떡 뛰고 있어요. 자기에 대한 신화가, 자기에 대한 어떤 그런 신뢰가 좀처럼 깨어지지를 않습니다. 예수 믿어서 은혜 받았다는 간증은 수룩한데 자기를 부정한다는 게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교회를 바쁘게 많이 하는 것 귀한 헌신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자아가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관계 가운데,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가장 먼저는 가정에서, 더 나아가 교회에서 자꾸 아픔이 발생하는 거예요. 중직자가 될수록 이 사실은 더욱더 아주 중요하게 기도를 해야 돼요. 자아가 죽지 않고 자아가 살아서 자신이 살아서 여전히 벌떡벌떡 뛰는 중직자와 직분자가 있다면 바로 거기서 아픔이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아가 약해지고 있습니까? 자아가 약해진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지금 배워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자아가 약해지는 사람의 특징은 자기의 부패과 부패와 악함과 무가치함과 추함을 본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나는 틀린 인생이고 안 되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보호 본능이 있기에 자기의 잘못됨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걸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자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주변에서 이렇게 볼 때 자기가 잘 죽어 있는 분들을 만나신다면 바로 그분이 예수님 제대로 만난 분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예수님의 길에, 예수님의 사역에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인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바라기 여러분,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회자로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생애와 인생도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생애를 통하여 주님, 우리 주님이 잘 되는 영광이 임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오늘 세례 요한이 품었던 이 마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 저는 어떻게 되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 때문에 우리 주님 잘 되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중심에도 자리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이 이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을 격려했던 요나단처럼, 사도 바울을 위로했던 바나바처럼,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처럼 여러분도 주님의 길을 열어가는, 여러분의 생애가 주님의 걸음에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는 인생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 섭니다. 세례 요한의 걸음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 비교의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초라와, 초라함과 비참함에 무너지거나, 아니면 하나님 원망과 불평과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들여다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 앞에 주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고백하는 세례 요한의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우리가 바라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도 잘 되면 좋지만 내가 더 잘 되면 좋겠다는 욕심이 여전히 떠나지 않는 자가 살아있고 자가 벌떡벌떡 살아서 하나님 다른 사람도 아닌 한 사람 남편과 아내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한 몸 이르라고 허락하신 귀한 성도들 내 자아 때문에 아프게 했던 많은 죄악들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처럼 나는 쇠하여도 좋으니 주님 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에 이런 고백들이 터져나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들이 모여 모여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살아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떠나가도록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기고 살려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교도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새벽 기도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